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또 이런 소식이 있어요, 오늘. 비트코인 ETF 호재에도 냉랭, 암호화폐 시장 어디로? 그러니까 비트코인 ETF 호재에도 냉랭하고 또 뭐 암호화폐 시장이 어디로 간다 이런 말들은 전혀 근거가 없는 얘기들이에요. 뭐 냉랭한 것이 아니에요, 지금. 그동안 이제 비트코인은 이제 많이 올랐기 때문에 줄기차게 올랐었죠, 강세장에서 최근에. 그렇기 때문에 잠시 쉬어가는 것이죠. 자, 그 다음 보시죠. 자, 역시 또 이제 암호화폐 고래, 비트코인 매도 흐름 견인, 짐 크레이머라는 사람이 이제 시작이다 라고 경고했대요. 줄기차게 지금 이런 얘기들이 나오는 거예요, 지금요. 한번 보시면, 자, 외신들이 Whale Alert가 고래 세력이 정체를 알 수 없는 지갑에서 코인베이스로 비트코인을 대거 이체한 사실을 전했다고 보도했다고 그래요. 엊그제 19일과 이제 20일 현지 시각 복수의 고래 세력이 각각 약 2억 7,680만 달러를 코인베이스로 이제 매도, 그러니까 이체한 사실과 9,601개의 BTC를 그러니까 약 3억 8,770달러를 매도한 사실을 포착을 했대요. 한번 보시면, 그러니까 한 3개월에서 6개월 전에 비트코인 한 개당 평균 26,000달러 정도에 매입한 이 비트코인을 총 59,000개가 최근에 매각되면서 한 57.69% 상당의 수익을 기록한 것으로 확인됐대요. 고래들이 차익 실현을 한 것이죠. 이렇게 이제 비트코인 현물 ETF가 이제 미국 시장에 출시된 다음에 어떤 한 고래 세력이 총 1억 2,770만 달러 상당의 비트코인을 매각했대요. 이렇게 고래들이 이제 그 비트코인 현물 ETF 상장과 맞춰서 이제 많이들 매도를 한 거죠. 그것은 근데 당연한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현물 ETF가 이제 승인이 될 것이라는 기대감 때문에 고래들이 미리 사놨다가 현물 ETF가 이제 상장이 됐으면 어느 정도 수익이 났죠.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수익이 났어요. 이때 해서 그러면 당연히 이제 그 수익을 챙기려고 하는 것은 자연스러운 현상이죠. 수익을 챙기는 고래들도 있고 또 챙기지 않는 고래들도 있고, 왜냐하면 더 큰 걸 보느라고 챙기지 않는 고래들도 있어요. 적어도 올해 안에 비트코인이 한번 지금보다 한 2배는 가지 않을까, 또는 전고점 8,200만 원 이상은 가지 않을까, 뭐 이렇게 생각해서 챙기지 않는 고래들도 있다고요. 아니면 그보다 훨씬 더 큰 비전을 보고 챙기지 않는 고래들도 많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뭐 고래들이 또 일부 이렇게 챙긴 걸 놓고 너무 과민 반응할 필요가 없어요. 그러니까 비트코인은 말이죠, 11년 전에 비트코인 10,000개하고 피자 두 판하고 바꿔먹던 그 시절부터 계속해서 지금 뭐 6천만 원대까지 가격이 오를 때까지 중간중간에 차익을 실현한 사람들은 굉장히 많아요. 그 중에는 고래들도 있고 고래가 아닌 일반인들도 있고 많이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거 일일이 반응을 하고 뭐 고래가 어쩌네 저쩌네에 반응을 하는 것은 투자 수익에 거의 도움이 되지 않아요. 지금 그 비트코인이 잠시 또 그동안 많이 올랐다가 잠시 또 이제 그 조정을 보이고 있으니까 당연한 조정인데도 불구하고 뭐 고래가 어쨌네 저쨌네 이런 얘기들이 계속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을 보고 투자자들이 이제 계속해서 뭐 흔들리고 그러는 것이죠. 흔들리는 사람들은 큰 수익을 못 거둬요. 자, 그 다음 보시면, 자, 미국 경제전문 방송사 CNBC의 TV 프로그램 매드머니 진행자 이 짐 크레이머라는 사람이 비트코인 매도 흐름이 이제 시작했다 라며 비트코인 현물 ETF 출시 기대로 이 투자자들이 보유한 비트코인 자산 가치가 2배로 상승할 것을 기대할 수 없다라고 말했다고 그래요. 많은 사람들이 비트코인 가격이 올해 안에 한 2배 정도는 갈 수 있지 않겠느냐 이렇게 생각을 많이 하고 있죠. 2배 정도만 가는 것은 이제 낮게 잡은 거예요. 아니면 이제 전고점까지 한 8,200만 원 정도의 그 전고점까지 갈 수 있지 않겠느냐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 찬물을 싹 끼얹는 이제 그런 발언이에요. 2배로 상승할 것을 기대할 수 없다. 그래서 이제 그 사람이 근거로 뭐냐면 그는 그동안 ETF가 강세장을 견인할 것으로 기대했으나 기대와 달리 비트코인 가격이 하락한 점에 주목했다. 아니 뭐 기대했는데 잠시 하락했다고 해서 또 뭐 이렇게 한다는 게 말이 됩니까? 자, 한편 구 트위터 X에서는 다수 누리꾼들이 이 크레이머라는 사람이 이제 이렇게 말한 약세 전망을 오히려 비트코인 강세 예측 근거로 제시했대요. 왜냐면 그동안 이 크레이머라는 사람이 이 사람이 말했던 주식 암호화폐 시장 전망이 현실과는 완전히 반대로 갔기 때문이라고 이제 얘기를 했답니다. 오히려 이 사람들이 더 맞을 수 있어요. 누리꾼들이 말한 것이. 아, 어쨌거나 말이죠. 뭐 시장을 갖다가 기대와 달리 비트코인 가격이 잠시 하락한다고 해서 어쩌고 저쩌고 어쩌고 저쩌고 뭐 하는 것들 다 헛소리들이에요, 여러분. 자, 그 다음 보시죠. 자, 여기는 뭐냐면요. 또 이제 그 또 다른 견해예요. 이제 반대 견해죠. 분석. 비트코인 과거 반감기 국면서 S&P 500 신고점 돌파 뒤쫓아. 이번에도 그럴 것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제 암호화폐 애널리스트 케빈 스벤슨이라는 사람이 이제 유튜브 방송을 통해서 그랬대요. 미국 증권시장의 S&P 500 지수는 항상 비트코인의 선행지표 역할을 해왔다. 해당 지수가 사상 최고치를 넘어선 만큼 비트코인도 이를 따를 것이라고 말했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증권시장의 이제 S&P 지수가, S&P 500 지수가 엊그제, 그러니까 19일이죠. 미국 시간으로 19일이고 한국 시간은 이제 20일에 걸친 시간이에요. 그때 이 S&P 500 지수가 사상 최고치를 넘어섰는데 비트코인도 역시 이제 이것을 뒤따를 것이라고 지금 말했다는 얘기예요. 자, 이거 이제 차트로 한번 보시죠. 보시면 그러니까 말이죠. 그 S&P 500 지수가 2016년은 비트코인 2차 반감기가 있던 해이죠. 2016년에 S&P 500 지수가 사상 최고치를 경신했어요. 이 지금 이 아래에 있는 이 선이 이게 이제 S&P 500 지수의 흐름이에요. 자, 그럼 이제 위에 것이 비트코인 가격이고요. 자, 그러면은 보시면 S&P 500 지수가 이제 2016년에 사상 최고치를 기록하고 나서 그로부터 여기 7개월 뒤에 비트코인이 사상 최고치를 역시 경신했어요. 사상 최고치 경신했죠. 여기 이렇게 경신했어요. 자, 그리고 이제 이 비트코인 세 번째 반감기를 보시면 2020년에 또 이제 S&P 500 지수가 사상 최고치를 또 경신했어요. 사상 최고치를 또 경신하니까 그로부터 이제 4개월 뒤에 비트코인 가격도 역시 또 사상 최고치를 또 경신한 거예요. 이렇게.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이번에 어떻게 됩니까? 이번 네 번째 반감기예요. 네 번째 반감기에서 엊그제 19일 날 그 S&P 500 지수가 이제 사상 최고치를 또 경신했어요. 자, 그러면 또 어떤 일이 일어나겠습니까? 바로 두 번째 반감기, 세 번째 반감기에서 했었던 것처럼 그런 일들이 또 일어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는 얘기죠. 지금 그 이번 4월 달에 또 비트코인 네 번째 반감기죠. 자, 그러니까 이제 이번에도 비트코인이 또 사상 최고치를 경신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는 얘기죠. 이건 상당히 일리 있는 분석이에요.
아주 분석 잘한 거예요, 이런 건요. 근데 중요한 것은 이때는 7개월 걸렸고 이때는 4개월 걸렸고, 그러니까 S&P를 따라서 그 다음 따라서 오르는 게 7개월, 4개월 이렇게 걸렸는데 주기가 짧아진 거죠. 그러니까 4개월이면 이번에는 이제 어떻게 되냐면 사상 최고치를 경신하는 타임이 좀 더 빨라질 수 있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봐요. 왜 그러냐면 말이죠, 비트코인 현물 ETF가 출시됐기 때문이에요. 이때는 비트코인 현물 ETF 같은 것이 없었죠. 출시된 그런 것이 없었어요. 근데 이번에는 특별한 호재, 비트코인 현물 ETF까지 이제 출시된 그런 이슈가 있기 때문에 이번에는 이때보다도 주기가 훨씬 더 빨라질 것이라는 것이 저의 관점이에요. 그렇다면 어떻게 됩니까? 다음 달이라도 그렇게 될 수 있다라는 얘기죠. 뭐 그렇게 될지 어쩔지는 뭐 누구도 알 수 없는 일이에요. 그러나 전반적인 이런 상황들을 감안해 볼 때, 또 비트코인 현물 ETF가 이번에 승인된 것까지 함께 다 감안해 볼 때 그렇게 될 가능성도 있다라는 것이 저희 관점이에요. 자, 이렇게 참고하시고요. 여러분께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요, 여러분 시장 분위기에 흔들리지 마세요. 그러니까 날마다 시장에 쏟아져 나오는 이런저런 이슈들, 이런저런 이야기들, 그러니까 여러분의 마음을 흔들리게 만드는 이런저런 얘기들에 이제 여러분의 마음을 뺏기지 말아야 한다는 얘기예요. 시장에 나오는 얘기들은요, 전부 다 헛소리들이에요. 분명히 엊그제까지만 해도 비트코인 엄청나게 좋다, 시장 엄청나게 좋다, 뭐 비트코인 안 사면 큰일 날 것처럼, 솔라나 안 사면 큰일 날 것처럼 그렇게 떠들던 사람들이 어느 날 갑자기 돌변을 해가지고 무슨 뭐 이제는 뭐 현물 ETF가 오히려 더 비트코인의 발목을 잡는다는 등, 현물 ETF 때문에 또 비트코인이 앞으로 못 올라간다는 그런 소리까지도 또 나와요. 놀라운 일이에요. 솔라나도 마찬가지예요. 솔라나의 뭐 이런저런 장점, 뭐 그것 때문에 앞으로 솔라나는 엄청나게 오를 것이다, 솔라나 안 사면 큰일 날 것처럼 그렇게 얘기하던 사람들이 갑자기 이번에는 또 솔라나가, 며칠 전까지만 해도 솔라나의 그런 점 때문에 앞으로 이제 솔라나가 크게 오른다 했던 바로 그 이슈로 바로 그게 신통치 않아가지고 이제 솔라나가 앞으로 또 못 갈 것이다, 또 이런 얘기가 또 나와요. 그러니까 놀라운 일이에요. 그러니까 대중을 바보로 생각하지 않으면 그런 이야기들이 나올래야 나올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 세상의 메이저들은 말이죠, 이 세상에 여러분의 돈을 따먹으려고 하는 사람들은 전부 다 여러분을 가지고 노는 그런 소리들로 여러분을 속여먹으려는 그런 궁리만 한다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께서는 그런 거에 속지 마셔야 돼요. 제가 일전 강의에서도 여러 번 말씀을 드렸어요. 여러분께서 앞으로 이 암호화폐든 주식이든 돈을 벌려면 첫째는 시장에 속지 말아야 되고, 그러니까 시장의 헛소리들이요. 그리고 두 번째는 차분하게 시간을 기다려야 돼요. 그 두 가지만 여러분께서 철저히 잘 지켜서 투자를 하시면 앞으로 여러분께서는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 만한 엄청난 돈을 이 암호화폐 투자로 벌게 될 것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자, 이야기를 마칩니다. 여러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